MMA Semi-pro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1경기 -70.4kg 라이트급. 네, 잠시 경기가 미리 반선의 레드 코너부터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코너 대구 팀긱 하태근 선수 입장. MMA Semi-pro 경기는 4분 2라운드로 진행됩니다.
지금 심판이 머리 제대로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블루 코너 동래 팀매드 배지훈 선수 입장.
대지훈 화이팅!
라운드 1.
하던 대로 아까 하던 대로. 아까 형 잽 나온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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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illotine 하지마, 지금 하지마.
guillotine 안 걸려.
Guillotine 하지마. 케이지로 가, 케이지로 가.
오케이, 천천히 이게
지훈아, 힘 뺄 필요 없어. 힘 뺄 필요 없다, 지훈아.
손목 싸움.
넘어지면 그냥 케이지 가면 돼.
머리 위치 손목 싸움. 머리 위치 손목 싸움.
움직임 없으면 브레이크야.
머리 위치가 높다. 머리 위치가 높다, 태근이야. 머리 위치가
싸움 하면 돼, 지훈아. 왼손
머리 위치가 또 높다. 오케이.
브레이크!
세 개로, 세 개로 가자.
상대방 바라봐. 상대방 바라봐.
빡으로, 빡으로, 빡으로.
왼손 넘어, 왼손. 왼손. 지훈아, 뒤쪽에.
Stop, stop, stop.
수카.
오케이, 집중.
지훈아, 밑에서.
세 개로, 세 개로. 된다, 된다, 또 된다, 또 된다. 또 된다, 또 된다.
왼발 밀도 괜찮아. 왼발 밀도 괜찮아. 머리 맞아. 멍하게 있지 마. 지훈아, 멍하게 있지 마. 그렇지. 좋아, 좋아.
또 온다, 또 온다.
제발 서서 막지 마.
또 된다, 또 된다, 또 된다. 된다,
제발 서서 막지 마.
세 개로. 밑으로, 그렇지. 또 된다, 또 된다. 또 나온다. 카프 나온다, 카프 나온다.
지친 상대방 지친다.
힘 뺄 필요야 지훈아.
지친다. 또 뜬다.
그렇지.
없어 없어 없어.
그렇지, 그렇지.
상대방 잡아봐. 상대방 왼손 언더 가면 돼. 왼손. 왼손. 그렇지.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힘 뺄 필요 없어 지훈아. 힘 뺄 필요 없어.
신경 써도 왼손 파.
나이스.
그렇지. 잡고 끌어. 그냥 끌어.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절대 안 넘어가.
그렇지. 손목 싸움. 그렇지. 때려. 때려. 괴롭혀. 그렇지. 괴롭혀.
지훈아 왼손 손목 잡아야 돼.
1번만.
오른손 언더.
그렇지. 그렇지.
지훈아 재밌지?
다시 끌어.
나이스. 지훈아 런지 자세는 낮게 잡아 낮게.
지친다, 지친다.
왼손 손목만 하면 돼. 지훈아 그거 신경 쓰지 마. 점수 안 들어가.
안 맞아, 안 맞아.
전혀 점수 안 들어가. 괜찮아.
그렇지, 좋아.
타격으로 네가 지훈아 타격으로 네가 좀 잘하고. 그렇지.
깊게 들어가.
그렇지. 그런 소리 하지마 하지마. 그렇지.
발목, 발목.
같이 가자. 시간 얘기.
그렇지.
안 넘어졌어. 한 번도 안 넘어졌어.
투랩으로 바꿔, 투랩으로, 투랩으로 바꿔.
지훈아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들어와.
힘 뺄 필요 없어 지훈아.
더 움직여. 그렇지, 그립 잡아.
호흡 자세.
그립 잡아.
왼손 오목 오른손 언더.
그립 잡아. 오른쪽으로 쳐. 오른쪽으로 쳐.
지훈아 힘 빼지 마.
오른쪽으로 쳐.
그렇지. 지쳤다.
왼발로 해. 왼발 마무리. 왼발 마무리야.
지쳤다.
왼발 마무리야.
존나 잘하고 있어. 존나 잘하고 있어. 박자 쪼개자.
레디 파이트!
또 샌다, 또 샌다, 또 샌다.
세잖아.
그렇죠.
사냥하자, 사냥하자. 이제 됐다. 그렇지. 그거 말고 없어. 그거랑 오빠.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왼발. 지금 왼발이야, 태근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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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지훈아 네가 압박해. 네가 거리 잡고 있는데 왜 자꾸 빠져?
넘어간다 이제. 넘어가기 시작한다. 그렇지.
같이 맞불러 그냥.
잘 넘어가. 왼발. 그렇지.
시간이 흐른다.
오케이. 나이스.
니가 압박해! 니가 밀어, 니가!
보고 얼굴 보고.
지훈아, 니가 밀면 돼.
또 잰다, 또 잰다.
상대 거리 느끼잖아. 호흡해, 호흡해.
태근아, 골반 못 짚게 해야 돼.
포기할 필요 없어.
골반 못 짚게.
적극적으로 움직여.
지훈아, 케이지가, 케이지가. 케이지 가면 돼.
일어서, 일어서서 들고 가.
케이지가, 케이지가.
그렇지.
같이 일어나, 같이 일어나. 언더. 왼손 언더.
그렇지.
왼손 언더 가면 돼.
옆으로 계속 옆으로.
안 되면 오버파. 그렇지. 왼손 오버파, 왼손. 이 왼손. 그렇지.
상대 지쳤다.
아, 지훈아, 너무 잘한다.
얼굴 링키.
지훈아, 할 수 있어.
계속.
야, 네가 훨씬 더 많이 받았다.
또 된다, 또 된다, 또 된다, 또 된다, 또 된다.
야, 데미지 네가 훨씬 많이 줬어.
상대 또 된다.
더 붙어.
왼발 미드 괜찮아.
상대 또 된다.
괜찮아, 미드 과감하게 때려 그냥. 그렇지. 들어갔어, 들어갔어 이거.
뽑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훈아, 케이지가, 케이지가, 케이지가. 케이지 가면 돼. 케이지 일어나면 돼.
태근아, 2분.
머리 감지 마.
상대 케이지에서도 잰다.
지훈아, 케이지 가면 돼 그냥.
백으로 가, 백으로.
일어나, 천천히 일어나, 일어나. 왼손 머리 감지 마.
그립.
움직임 없으면 브레이크야.
지훈아, 왼손 풀어.
적극적으로 움직여.
아니야, 다시 일어나면 돼. 점수 없어.
움직임 없으면 브레이크야. 적극적으로 움직여.
야, 이런 거 점수 아예 없어, 지훈아. 그렇지. 나이스. 일어나, 일어나. 왼손 오버, 왼손 오버.
브레이크야.
나이스. 야, 타격 데미지 네가 훨씬 많이 줬다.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점수가 아예 없어, 원래. 천천히 해. 쉬고 있으면 돼. 다리 런지해. 다리 런지하면 돼.
적극적으로 움직여.
그렇지. 다리 런지하면 안 뽑혀.
브레이크야.
지훈아, 절대 안 뽑혀.
1분 10초.
질 거야.
상대방이 땡길 거야. 뒤로 땡길 거야.
그렇지, 다 됐어.
왼다리
다 됐어.
됐어. 계속 물고 늘어져.
한 번만 더, 태근아, 한 번만 더.
계속 다리 런지, 런지 자세.
상대 잰다, 또 된다.
그렇지, 또 발목, 발목.
그래야 뒤로 치면서, 뒤로 치면서.
상대편 머리 위치, 머리 위치,
빠져나와. 왼쪽으로 돌려. 왼쪽으로 돌리면 돼. 천천히.
머리 위치, 머리 위치.
그렇지. 지훈아 잘한다. 데미지 네가 훨씬 많이 줬다, 지훈아.
지금, 지금, 지금 들어가서 지금, 지금, 지금,
데미지 네가 더 많이 줬어. 그렇지. 밀어, 밀어.
왼발 킥.
지훈아, 네가 이긴다니까. 그렇지. 데미지 네가 훨씬 많이 줬어.
끝까지, 끝까지.
케이지가, 케이지가 상대방 가라봐. 상대방 뒤에 할 수 있어.
적극적으로 움직여.
마지막까지. 지훈아, 일어나면 돼. 일어나면 이겨. 그렇지. 나이스. 잘한다. 다시 일어나면 돼. 나이스.
하고 있어, 지금.
조심해, 조심.
10초야 지금. 10초.
이겼다, 이겼다.
지훈아 잘했어, 잘했어. 데미지 훨씬 많이 줬다 이거.
이겼다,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네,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심 임태식 20대 19 레드. 배심 백승대 20대 19 블루. 배심 김진우 20대 19 블루. 심판 판정 2대1로 블루 코너 배지훈 선수의 승리입니다.
Takedown이 없어. Takedown 하나밖에 없어.
축하드립니다.
이게 맞아. 나이스.
지훈이 진짜 잘했다.
지훈아 인사드리고 와. 인사드리고 와.
진짜 나이스. 잘했다, 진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일어나야 돼. 지훈아 지금 가야 돼.
이 우기는 뭐야?
울지 마라.